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도 오늘도 엔젤님한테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짠! 자, 한번 뭔지 풀어보겠습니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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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이게 뭐지? 생이새우? 생이새우? 아, 바로 직전에 엔젤님이 드렁허리를 일곱 마리 보내셨는데 내가 유튜브를 찍었죠. 야, 이거 뭐 먹이지 고민되네 했더니 그걸 보셨나? 어쨌든 간에 그걸 보셨는지 어쨌든 간에 지금 생이새우가 잔뜩 도착했습니다. 얘들이 이걸 먹나? 모르겠지만 하여간 그 드렁허리가 있는 통에 이 생이새우를 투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어? 줄무늬 물방개도 한 마리 보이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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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어쨌든 간에 야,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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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이거를 드렁허리 통에, 야, 이건 색깔 예쁜데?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쁜, 야, 생이새우 예쁘다 진짜. 생이새우 예뻐 예뻐 예뻐. 자, 이것들을 지금 드렁허리가 있는 통에다가 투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thank you 엔젤님. 투여했습니다. 그 안에는 버들붕어도 들어있죠. 버들붕어와 드렁허리와 생이새우가 같이 공존하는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으하, 좋다 좋다. 완전 자연 생태계로군요. 좋습니다. Good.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또 하나의, 예, 또 하나의 아이스박스가 보이는군요. 이건 뭐지? 한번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호. 아, 우렁이. 아, 우렁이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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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와, 이렇게 많은 민물 우렁이 들어있군요. 와, 많다, 많다, 많다. 이야, 이것들을 우리 만천에 있는 어항에다가 골고루 나눠, 나눠줘서 이끼를 제거하는 이끼 제거 생물로 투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전 진짜 많은데. Thank you 엔젤. 자, 그럼 이 우렁이들을 투여토록 하겠습니다. 와, 많다. 자, 이제 곳곳에다가, 모든 곳에다가 이렇게 다, 다 투여했습니다. 여기 약간 물이 탁한 곳에도 투여했고요. 곳곳에 투여했습니다. 뭐 잠자리 키우는 곳이라든지 모든 곳에 다, 모든 곳에 다 빈대도 여기도 또 투하했습니다.
자, 미국까지 있는데도 투하했습니다. 자, 이제 어항들이 깨끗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하하. 어쨌든 간에 자, 우렁이를 제공해 주신 엔젤님 thank you. 자, 오늘은 엔젤님이 지원해 주신 민물새우 그리고 우렁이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와, 여기 벽면에 이끼가 좀 있는데 얘들이 싹 제거해 주겠죠? 좋습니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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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어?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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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없는 데가 없다 이제. 와, 꽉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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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꽉. 야, 여기도 지금 예, 이제 어, 물방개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